연예계는 수많은 성공 스토리가 존재합니다. 대개 긴 무명을 거쳐 대중에게 인정과 사랑을 받게 된 스타, 그리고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린 성공 스토리의 주인공은 바로 가수 장민호입니다. 이십오 년 무명 생활의 마침표를 찍고 이제는 트로트계의 비티에스라 불리며 최정상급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본명은 장호근이며 천구백칠십칠 년생입니다. 고향은 부산이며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 몸무게 칠십팔 킬로그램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그의 나이 이십일 살에 가수로 데뷔했습니다. 유비스라는 사인조 댄스보이 그룹으로 활동을 했으며 데뷔 시기만 보자면 장윤정보다 선배입니다. 대략 이 년의 활동 후 이인조 발라드 가수로 활동했으나 결과가 좋지 않아 방황하던 중 항공사 스튜어디스를 준비하면서도 가수의 꿈은 놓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트로트 가수로 전향하였고 남자는 말합니다라는 곡으로 십오 년 이상의 무명 생활을 졸업하게 되었는데요. 당시에 성공했음을 보여주듯 공중파 드라마 사랑과 전쟁에도 출연했습니다. 칠십 분 중에 대사는 한 줄이었다고 하는데요. 조영수 작곡가의 말에 의하면 실패한 일 세대 아이돌들이 겪는 안타까운 길을 이겨내고 살아남은 사람이라 말합니다. 장민호는 노래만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다재다능하기로 소문난 능력남입니다. 중국어에 능통한 실력자로 히트곡인 남자를 말합니다. 중국어 버전으로 불러 자신의 앨범에 수록하였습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등려군의 노래 월량대표와 적심을 불렀는데 발음이 상당히 좋았는데요. 히든싱어 육 장윤정 편에서도 유창한 중국어 실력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지난 십여 년간 국제 어린이 양육기구 한국 컴패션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꾸준히 해외 아동들을 위해 후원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민호는 선한스타 구월 가왕전 상금 오십만 원을 한국소아암재단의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의 치료비 지원을 위해 기부했습니다. 선한스타를 통한 누적 기부금액 이백육십일만 원을 달성한 장민호는 동료 가수들이 너무 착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무명 시기에 임영웅, 영탁 등 트로트 후배들에게 용돈을 주거나 의상을 물려주며 잘 챙겨줄 정도로 든든한 선배라고 합니다. 또한 비슷한 시기에 활동을 했던 동생 에이치오티 멤버 토니안과 친분이 있고 데뷔 동기인 태사자 멤버 김형준과도 친한 사이입니다. 아이돌 가수 출신답게 춤선이 예쁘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단독 콘서트에서 걸그룹 메들리를 팬들에게 선보였는데 반응이 매우 좋았다고 합니다. 이찬원과 함께한 콘서트 민원만족에서도 코카인 댄스로 팬들의 뜨거운 함성을 받았습니다. 돌 사진이 전부 공개된 탑식스 나머지 멤버와는 달리 이사로 인하여 사진을 찾지 못해 지금 얼굴에 아기 몸을 합성했습니다. 정동원과 미스터트롯 준결승전에서 파트너를 부른 이후로 파트너즈로 불리며 삼촌과 조카 케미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언급에 따르면 정동원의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장민호가 정동원의 아버지보다 두 살 위라고 합니다. 장민호는 십일월 일일 두 번째 정규 앨범 이터널을 발매하였습니다. 오 년 만에 선보이는 정규 앨범이며 오랜만에 전하는 앨범인 만큼 준비한 것들이 다채롭다는데요. 내추럴과 드림 두 가지 버전을 발매하며 새로운 형태의 카드형 음반인 네모 앨범도 제작하는 등 정성을 가득 채웠습니다. 최근 풍악을 울려라로 음악중심 동영상 조회수 일 위에 등극하는 등 인기가 식을 줄 모르는 장민호. 앞으로도 스크린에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